쇼펜하우어라는 이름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염세주의 철학자, 인생을 부정적으로 본 사람 정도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그의 삶은 고통이다라는 말이 단순히 세상을 어둡게 보는 관점으로만 여겨졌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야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오십 대를 넘어서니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어깨가 결리고 무릎이 시큰거리고 밤에 잠도 예전처럼 깊게 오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바쁘고 가끔은 이해할 수 없는 선택들을 하기도 합니다. 경제적 불안도 있고 미래에 대한 걱정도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일상을 살아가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삶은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말했을 때 그는 세상을 비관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구나. 오히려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어려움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했던 것이구나. 그렇습니다. 삶은 고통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 고통을 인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으로 가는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돌이켜보니 젊은 시절 저는 정말 많은 것들을 추구했습니다. 더 좋은 직장, 더 큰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타인의 인정. 그때는 이런 것들을 하나씩 얻어가면 언젠가는 완전한 행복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끊임없는 욕망의 힘 말입니다. 그는 이 의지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자기 보존 욕망, 재미 추구 욕망, 그리고 종족 보존 욕망입니다. 자기 보존 욕망은 살아남고 싶은 마음입니다. 더 안전하고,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살고 싶은 마음. 재미 추구 욕망은 즐거움을 찾는 마음입니다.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것들, 편안함을 추구하는 마음. 종족 보존 욕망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자녀를 키우고 가족을 이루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 모든 욕망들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것이죠. 문제는 이 욕망들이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되고 그것을 얻으면 또 다른 것을, 마치 쳇바퀴 돌듯이 말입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 욕망이라는 것을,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의 기쁨은 잠시뿐이고 곧 새로운 불만족이 시작된다는 것을. 쇼펜하우어가 모든 만족은 본질적으로 부정적이다 라고 말한 것이 바로 이런 의미였습니다. 젊은 시절에 저는 이 끝없는 욕망의 바퀴를 돌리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쳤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의 의미, 작은 일상의 아름다움, 이 모든 것들을 뒤로 미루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더 힘들었던 것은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순간들만 올리니까 마치 내가 유독 불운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개별화의 착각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각자 분리된 개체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고통만이 특별하고 유일한 것처럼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옆집 아저씨도 직장 동료도 성공해 보이는 친구도 모두 저마다의 아픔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 문제로, 어떤 사람은 가족 문제로, 어떤 사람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어떤 사람은 외로움으로 힘들어합니다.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을 뿐이죠. 이것을 깨달았을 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내가 특별히 불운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의 숙명이구나. 그렇다면 나 혼자 이 무게를 짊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구나. 쇼펜하우어는 고통은 모든 생명의 본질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절망적으로 들리지만 역설적으로 이것이 위로가 됩니다. 고통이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내가 부족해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라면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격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노력하면 어떤 사람이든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내성적인 사람도 외향적으로 될 수 있고 우울한 사람도 명랑하게 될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다르게 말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평생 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말이 너무 절망적으로 들렸습니다. 그럼 노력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는 없다는 말인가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알게 된 것은 이것이 절망이 아니라 해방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라면 억지로 외향적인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원래 감수성이 예민하고 우울한 기질이 있다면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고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대신 내 성격에 맞는 삶의 방식을 찾으면 됩니다. 내성적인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갖고 깊이 있는 관계를 소수의 사람들과 맺으면 됩니다.
우울한 기질이 있는 사람은 그 예민함을 예술이나 문학으로 승화시키거나 남의 아픔을 이해하는 능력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쇼펜하우어 자신도 평생 우울하고 염세적인 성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그런 기질을 철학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세상의 고통을 누구보다 예민하게 느꼈기 때문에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도 누구보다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놀랍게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다른 모습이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대신 내가 가진 것들을 최대한 잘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통스러운 삶에서 위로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는 예술, 특히 음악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어떤 음악을 들을 때면 모든 시름이 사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돈 걱정도, 건강 걱정도, 관계의 어려움도 모두 잊혀집니다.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간 것 같은 평안함을 느끼죠. 쇼펜하우어는 이를 순수한 관조라고 불렀습니다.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일시적으로 욕망하는 주체에서 벗어나 순수하게 감상하는 주체가 됩니다. 그 순간에는 내가 무엇을 원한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는 의지가 잠시 멈춥니다. 그래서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음악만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그림을 보거나 좋은 시를 읽거나 연극을 관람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술작품 앞에서 우리는 일상의 고민에서 잠시 해방됩니다. 저는 요즘 산책을 하면서 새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집니다. 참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바람에 나무잎이 흔들리는 소리, 이런 자연의 소리들을 들으면서 그냥 그 순간에 머물러 있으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그냥 듣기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여갈수록 삶이 조금씩 더 견딜 만해집니다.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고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삶에는 고통도 있지만 아름다움도 있고 괴로움도 있지만 평안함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쇼펜하우어 철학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 중 하나는 동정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모든 참된 도덕은 동정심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내 문제도 많은데 남의 문제까지 신경 쓸 여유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이상한 일입니다. 정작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남의 아픔에 공감할 때 오히려 내 마음이 더 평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길에서 넘어진 할머니를 부축해드릴 때, 힘들어하는 후배에게 조언을 해줄 때, 아픈 가족을 돌볼 때, 그런 순간들에는 내 걱정이 잠시 사라집니다. 오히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 하는 뿌듯함과 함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동정심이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결국 우리가 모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각자 분리된 개체인 것 같지만 깊은 차원에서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런 경험들이 많아집니다. 젊을 때는 경쟁 상대로만 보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함께 인생이라는 험한 길을 걸어가는 동행자로 보입니다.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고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이웃집에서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반찬 한 그릇을 나누어 주거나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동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거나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삶을 조금씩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렇게 남을 도울 때 내가 더 많이 받게 됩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을 말입니다. 혼자 고민에 빠져 있을 때는 세상이 온통 어둡게 보이지만 누군가와 그 고민을 나누고 함께 해결책을 찾을 때는 희망이 보입니다. 젊은 시절에 저는 가지는 것에 집착했습니다. 더 많이 가져야 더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것은 많이 가질수록 오히려 더 불안해진다는 역설적인 사실입니다. 집이 하나 있으면 더 큰 집을 원하게 되고 그러면 관리비와 세금이 늘어납니다. 좋은 차를 사면 긁힐까봐 걱정이 되고 도난당할까봐 불안해집니다. 저축이 늘어나면 투자에 대한 고민이 생기고 손실에 대한 두려움도 커집니다. 쇼펜하우어는 소유욕은 끝이 없는 괴로움의 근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유는 욕망에서 벗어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무소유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있어야죠. 다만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하는 지혜를 키우는 것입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 따뜻한 잠자리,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돈, 그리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몇 명의 사람들. 요즘 저는 물건을 살 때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이것이 정말 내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까? 이것 없이는 정말 살 수 없을까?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다입니다. 그러면 사지 않습니다. 대신 그 돈으로 가족과 맛있는 식사를 하거나 좋은 책을 사거나 작은 여행을 떠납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살아보니 오히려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물질적으로는 예전보다 적게 가지고 있지만 마음은 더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가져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니 현재를 더 충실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의 의미를 이제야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 간소한 삶을 살다 보니 작은 것들에서도 큰 기쁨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으로 보이는 나무들, 가족과 나누는 저녁 식사, 오래된 친구와의 짧은 통화, 이런 소소한 일상들이 예전보다 훨씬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젊을 때는 이런 것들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더 큰 것, 더 화려한 것을 추구하느라 눈앞에 소중한 것들을 놓쳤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진정한 행복은 거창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쇼펜하우어는 작은 만족을 많이 갖는 것이 큰 만족을 하나 갖는 것보다 낫다고 말했습니다. 큰 성취나 큰 기쁨은 그리 자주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기쁨들은 매일 우리 곁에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아프지 않은 것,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가족들이 건강한 것, 일할 수 있는 것, 하루를 무사히 보낸 것. 이런 평범한 일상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깨닫게 됩니다. 특히 건강을 잃어본 사람은 압니다. 아픈 곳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가족을 잃어본 사람은 압니다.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일자리를 잃어본 사람은 압니다. 매일 갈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런 깨달음이 오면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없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있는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부족한 것을 한탄하기보다는 충분한 것을 기뻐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죽음이라는 주제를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주변에서 하나둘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언젠가는 나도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죽음이 너무 멀고 추상적인 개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현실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 시간의 유한함을 체감하면서 죽음이 그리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죽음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개별화의 착각 때문이다. 우리는 원래 하나였고 죽어서도 다시 하나가 될 뿐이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조금씩 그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도 세상은 있었고 우리가 죽은 후에도 세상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머물다가 떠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것이 슬픈 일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봄에 꽃이 피고 가을에 잎이 떨어지는 것처럼 태어나고 죽는 것도 자연의 순환 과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죽음을 서둘러 맞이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살면 됩니다. 다만 죽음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면 오히려 삶이 더 소중해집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하지 않고 언젠가는 떠날 것임을 알고 살기 때문에 매 순간이 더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공부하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은 지금 이 순간의 중요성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히지 말고 현재에 충실히 살라는 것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고 어떻게 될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젊을 때는 항상 미래를 준비하느라 현재를 희생했습니다. 나중에 성공하면, 나중에 돈을 벌면, 나중에 시간이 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나중에는 계속 미뤄지기만 했습니다. 이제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마시는 차가 가장 소중한 차이고, 지금 나누는 대화가 가장 의미 있는 대화이고, 지금 느끼는 감정이 가장 진실한 감정입니다. 물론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미래를 위해 현재를 완전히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도 소중하고 현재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현재만이 유일한 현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과거는 기억 속에만 존재하고 미래는 상상 속에만 존재합니다. 실제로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요즘 저는 하루에 몇 번씩 의식적으로 현재에 집중하려고 노력합니다. 걸을 때는 발걸음에 집중하고, 먹을 때는 음식의 맛에 집중하고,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는 그 사람의 말에 온전히 집중합니다. 스마트폰을 보거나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살아보니 삶의 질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같은 하루라도 훨씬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불필요한 걱정과 불안이 줄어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있으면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이 끼어들 여지가 없거든요. 쇼펜하우어 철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평정심을 얻는 것입니다.
완전한 행복은 불가능할지라도 마음의 평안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평정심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크게 동요하지 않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좋은 일이 생겨도 너무 들뜨지 않고 나쁜 일이 생겨도 너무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알고 모든 것이 지나간다는 것을 아는 지혜에서 나오는 평안함입니다. 젊을 때는 감정의 기복이 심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하늘을 날 것 같고 나쁜 일이 생기면 세상이 끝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것은 모든 것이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기쁨도 지나가고 슬픔도 지나갑니다. 성공도 지나가고 실패도 지나갑니다. 건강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습니다. 풍요로울 때도 있고 궁핍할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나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어려운 시간을 견딜 수 있고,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좋은 시간을 겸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평정심을 얻은 사람을 성자라고 불렀습니다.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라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안을 얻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그런 평정심을 키워갈 수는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욕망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고 타인을 이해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공부한 지 이제 몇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어둡고 절망적으로만 느껴졌는데 지금은 오히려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삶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희망적인 환상을 심어주거나 쉬운 해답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고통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평안을 찾을 수 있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삶은 여전히 고통스럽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걱정거리는 끊이지 않고 이별과 상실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들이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고통 사이사이에는 평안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모든 것을 잊는 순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며 행복을 느끼는 순간, 누군가를 도우며 보람을 느끼는 순간, 자연 속에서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이런 순간들이 삶을 살아갈 만하게 만듭니다. 완전한 행복은 아닐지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삶은 진동하는 것이다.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욕망과 만족 사이를 계속 진동한다. 그렇습니다. 삶은 진동합니다. 하지만 그 진동 자체가 삶의 리듬이고 그 리듬 속에서 우리는 각자의 멜로디를 만들어갑니다.
어떤 날은 슬픈 멜로디일 수도 있고 어떤 날은 기쁜 멜로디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멜로디를 끝까지 연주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멜로디와 비교하지 말고 내 멜로디를 온전히 들려주는 것입니다. 오십 대를 넘어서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전반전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한 시간이었다면 후반전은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쌓아 올리는 시간에서 정리하는 시간으로, 확장하는 시간에서 압축하는 시간으로, 복잡함에서 단순함으로 향해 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건강, 가족, 친구, 평안, 감사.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삶이 고통스럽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 고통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작은 평안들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살아가십시오. 완벽한 행복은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충분한 평안은 가능합니다. 거대한 기쁨은 드물지만 작은 만족들은 매일 우리 곁에 있습니다. 영원한 젊음은 불가능하지만 나이 듦의 지혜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살아갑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무의미하게 느껴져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삶이 고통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 고통 사이에 숨어 있는 아름다움과 평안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절망의 철학이 아니라 현실 직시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현실을 직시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그 길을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함께 걸어가면 됩니다. 삶은 고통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인생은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진자처럼 왔다 갔다 한다. 그러나 이 진자의 움직임 자체가 삶의 리듬이며 그 속에서 우리는 각자의 멜로디를 만들어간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